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1년 3월식 SM7 뉴아트 SE 플레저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8만 3천 킬로입니다. 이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파워 윈도우와 전동 사이드 미러, steering wheel 리모컨, power door lock, 알루미늄 휠, power steering wheel, 운전석, 동승석 사이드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잠금 방지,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제어 장치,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1채널, 2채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과 레인 센서, AUX 단자 스마트키, auto light, CD 플레이어, 무선 도어 잠금 장치, USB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앞좌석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또한 운전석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189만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더욱더 거품없는 가격들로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